이번에는 현대시를 배우겠다. 자, 현대시는 다양한 표현법을 알아야 돼요. 자, 예전에 고전시가에서 사용됐던 어떤 표현법들은 굉장히 한정적이었어. 왜냐면 봐봐. 시는 시대가 흐를수록 발전해, 퇴화해? 발전하지. 그러면서 다양한 표현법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과장법, 의인화, 설의법 얘네들이 고전시가 때는 대부분이었어. 얘네들이 뭐냐면은 자, 임금님 최고예요. 과장해. 임금님 마치 태양과 같아요. 과장하지? 과장 오버하는 거. 의인화. 임금님 태양과 같아요. 의인화했지? 아니, 태양을 보면서 사람 같다고 얘기하고 의인화했지? 설의법. 얼마나 아름다운가 물어보는 거 아니지? 대답 정해져 있지? 설의법. 이런 것들을 많이 썼는데 현대시에는 이제 주제도 다양하고 뭐도 다양해, 표현법도 다양해진다. 그래서 너네들이 표현법을 잘 모르면 어렵다. 그래서 보자. 낙화, 이거 굉장히 유명한 시야. 가야 할 때가 언제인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에. 자, 그런데 이거는 뭐야? 낙화니까 이거는 가야 할 때가 언제인지를 분명히 알고 떨어지는 꽃잎에 대한 얘기야. 꽃잎이 사람 같대. 뭐야? 의인화. 됐지? 문제 없지? 의인화는 사람이 아닌 거를 사람처럼 표현할 때 하는 거였어. 근데 그 뒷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라는 거는 질문 형식인데 답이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어? 아름다운가? 답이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어? 응? 정해져 있지. 아름답다야? 안 아름답다야? 그러니까 설의법. 됐어? 봄 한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 그러니까 은유법이죠. 나의 사랑이 뭐야? 꽃잎이지. 됐어? 그러니까 나의 사랑은 곧 꽃잎이니까 비유 중에서도 직유 아니고 은유. 은유는 뭐냐? A는 B다. 이게 은유. A 같은 B. 이거는 직유. 위에가 은유. 됐어요? 됐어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 뭐 물병 같은 새야 그러면은 뭐뭐 같은 뭐죠? 그럼 직유. 근데 물병 같은 현승이라고 하면은 현승이는 물병이다라고 하면은 현승이가 물병이 된 거니까 은유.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돼. 됐죠? 이런 표현법들이 어때? 적어 많아? 엄청 많다. 무슨 시에? 현대시, 고전시? 어디에 많다? 현대에 많다, 고전에 많다? 얘들아? 현대에 많다. 고전에서 점점 발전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많아졌다. 됐어요? 아, 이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표현법들을 꼭 알아줘야 되고, 현대시에도 마찬가지로 주제가 있어. 얘들아, 내가 아까 외우라고 했던 거 있지? 고전시가의 주제 세 가지 있었어. 그 세 가지 뭐뭐 있었어? 고전시가의 주제 세 가지 얘들아. 뭐 있었어? 아까 외우라고 그랬잖아.
자연 예찬, 임금 찬양,
자연 예찬, 임금 찬양, 개인적인 삶이 있었지. 여기서도 세 가지만 외우자 얘들아. 간단하게 세 가지만 외우자. 첫 번째, 일제강점기 시대의 고통. 근데 쌤이 얘기했지만 일제강점기 시대의 고통이 무조건 슬퍼, 내 인생은 망했어, 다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돼? 아니야. 희망도 될 수 있고 그리움도 될 수 있다 그랬어. 자, 두 번째, 추억 또는 자연지향. 나의 추억을 생각해보고 자연도 생각해보고. 얘들아, 왜냐면은 자연이 아름답다고 얘기하는 거는 고전에 그 시대에만 할 수 있는, 지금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리고 어떤 대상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보는 거. 예를 들어서 물을 바라보면서 물은 참 깨끗하다 이런 식으로 시를 쓸 수도 있잖아. 이해 갔어 얘들아? 이 세 가지 주제 이것도 외워야 돼. 자, 10초 줄게. 외워. 10, 9, 8, 7, 6, 5, 4, 3, 2. 빨리 외워야지 빨리. 1. 다 외웠지? 근데 쌤이 여기서 이제 퀴즈 내줄게. 현대랑, 아니 이거 어차피 너네가 모르는 거야. 현대랑 고전이 있다고 했을 때 자연에 대해서 아주 거대한 차이점이 있어요. 자연 또는 고향은 하지 말자. 자연만 할게요. 자연에 대해서 어떤 거대한 차이점이 있어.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 이래요. 거대한 차이점이 있어. 어떤 게 차이점일까? 맞히면 수업 끝.
건물? 뭐지?
자연, 이 자연이 뭔가 달라.
현대랑 고전.
응. 현대시랑 고전시가에서. 오, 오메, 오메. 자연이 뭐가 달라요. 떨어뜨릴 뻔했어.
건물 같은 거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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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땡.
근데 저기 현대시에서 추억은 자연지향이라고 나와 있는데
응. 응. 아.
이게 비슷한 의미인가 보네. 현대에선 자연지향인데 왜 고전에선 자연예찬?
그러게. 왜 그럴까?
이게 뭔가 연관이 있어요?
연관이 있을 수 있죠?
아니, 아, 어,
연관이 있어요. 자, 한 번만 도전 기회를 줄게요. 수업해야 되니까. 너무 오래 보면 안 되니까.
한번 도전.
도전 한번 해보세요. 알 것 같아?
약간
어. 모르겠어?
자연지향이라는 게
5, 4,
어, 일단 질러.
아, 일단 질러, 일단 질러. 나도 남았으니까 일단 질러.
3,
이렇게 어, 틀릴 확률이 거의 한 90% 이상.
어, 어,
그러니까 옛날 고전에서 자연 예찬이라고 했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그때는 막 자연이라는 것을 아, 말 그대로 이게 아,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어, 어. 그때는 자연이라는 것을.
아니, 나한테 말해봐. 내가 뭐 어떻게 해줄게.
아니, 너 더 쌤한테 말을 해봐.
아니, 근데 나 틀린 게 분명해갖고.
아, 나도 틀릴 거야.
잠깐만, 잠깐만.
빨리 해봐. 안 그러면은
어떤 표현법, 뭐, 표현법이 다르다는 거 아니야? 아니, 뭐지?
표현법이 다르다? 아, 잠깐만.
모를까?
현승이는 표현법의 차이? 로 할 거야?
라고 하면 틀리겠죠?
모르지? 맞을 수도 있지.
맞을 수도 있어.
현승이 표현법의 차이?
아, 예, 그렇게 할게요.
자, 현승이 탈락!
아이,
이제 세아 도전! 너무 오래 걸려.
근데 어려우니까.
음. 뭔데? 차이점.
어, 고전 소설에서 자연 예찬은
아, 고전 소설에서의 자연은
그 안에
그 안에
주제를 숨겨놓은.
주제를 숨기는데 현대는 숨기지 않는다?
아마 아니.
실패!
아, 뭐예요?
간단해, 얘들아. 엄청 쉬워. 고전 소설은 뭐냐면은 그 사람이 직접 자연을 보면서 우와, 아름답다 그래요. 현대 소설, 현대, 아니, 고전 시가에는 현대 시는 뭐냐면요. 자연에 못 가. 왜? 바쁘잖아.
간접이.
그래서 가고 싶어야.
아, 가고 싶어랑.
얘는 보면서야, 보면서 보면서 예쁘다 하고 얘는 상상하는 거야, 상상. 아, 거기 진짜 좋았는데, 이렇게.
아,
왜냐면 봐봐. 이 사람이 자연을 쓰는 거는 자연이 아름다워서 쓰는 것도 있지만 기록하려고 하는 거, 딴 사람한테 편지로 보내려는 거. 이런 의도가 커요. 근데 얘네는 이거 시를 쓰면서 뭐 하는 거냐면은 너네 같이 선생님 저 여행 가고 싶어요. 아, 자연 진짜 좋았는데. 이런 느낌으로 쓴 거야. 차이가 느껴져? 그래서 이 자연은 단순 여행이 아니고 이 자연은 상징적인 걸 담기도 해요. 뭐? 지금은 갈 수 없는 어떤 곳. 예를 들어서 떠나버린 먼 고향. 아니면은 너네가 고향에 오고 시간이 20년 지났어. 고향에 갔더니 옛날 그 고향이 아니야. 그래서 아, 그때 그 고향, 자연이 있던 그 고향, 이렇게 되는 거야. 느낌 알겠어? 얘들아 차이 알겠어? 이제 확 이해가지? 오케이. 아쉽네. 생각 아까 약간 접근한 것 같았는데 살짝 빗나갔어.
아,
그지? 살짝 비슷하게 생각 한번 했었지? 샥 빗나가 버렸어.
아,
하여튼 못 맞추라고 된 거야.
못 맞추라고 낸 거잖아.
그래 생각했어.
자, 일제강점기, 그 다음에 이런 자연, 그러니까 추억도 같이 묶일 수 있는 거야. 왜? 내가 지금 갈 수 없는 어떤 곳. 그리고 대상에 대한 생각은 자유로운 거야. 너네들이 비둘기 보면서 와, 비둘기 뭐 날아다닌다 이렇게 이런 거. 자, 1번 한번 볼게요. 1번 주제. 이거는 이제 우렁차게 현성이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응.
뭐야?
어,
읽어봐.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어, 어, 음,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음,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음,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음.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자, 그러니까 이 시는 윤동주 시인이에요. 윤동주 시인은 어느 시대예요? 일제강점기 시죠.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시니까 마음이 어떻겠어? 우울할 수도 있고요. 또는 희망을 노래할 수도 있고요. 저항할 수도 있고요. 읽으면서 어떤 시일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죽는 날까지 하늘 우러러가지고 부끄러움이 없으면 좋겠어. 그래서 근데도 나는 괴로웠어. 별을 노래하는 것으로 죽어가는 것을 사랑할 거야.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겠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일제강점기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야겠다. 그리고 사람들을 정말 사랑해야지. 이렇게 힘든 시대에 다 같이 살아가는데. 근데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워. 근데 내가 색깔 해놨지? 빨간색 마이너스. 오늘 밤, 이 밤이 상징하는 거 일제강점기 같은 상황. 별, 긍정적인 어떤 희망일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일 수도 있고 바람에 스치워. 아까 바람에 또 괴로워했잖아. 나를 자꾸 힘들게 하는 대상들. 이런 식으로 이제 일제강점기랑 매칭하면서 읽어볼 수 있다는 거야. 이해 갔지 얘들아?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이번에도 이제 한용운 시인인데 이것도 일제강점기 베이스예요. 자, 여기만 한번 읽어볼게. 만일 당신이 안 오면요, 나는요, 당신이고 나예요. 만일 당신이 안 오면 나는 바람 쐬고 눈비 맞으면서 밤에서 낮까지 당신만 기다려요 라고 했어. 근데 이거는 뭐냐면요, 나는 나룻배고 당신은 행인이라고 쓴 시야. 그래서 나는 나룻배야. 그러면 행인이 와서 그 나룻배를 타고 가지. 근데 그 행인은 항상 나룻배를 타고 있어? 아니지. 내가 그 행인을 건너다 줘. 그 강 건너다 주면 그 행인은 나를 두고 가지. 얘가? 그러면은 나는 혼자 움직일 수 있어 없어? 나는 배니까. 얘들아, 나는 혼자 움직일 수 있어 없어? 못 움직이지. 나룻배는 혼자 움직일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서 누구 기다려야 돼? 누가 나를 다시 몰아줘야 돼? 내가 아까 건너다 줬던 누구 기다려야 돼? 얘들아? 누구 기다리는 거야 나?
당신.
행인이잖아, 행인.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그래서 당신은 흙발로 나를 짓밟고 나는 당신을 안고 이제 물을 건너가는 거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 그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지. 언제까지? 바람이 불든 눈이 오든 비가 오든 계속 기다려. 근데 내가 태워다 준 사람은 나한테 애정이 있어 없어? 없어. 그냥 개꿀 하고 가는 거야. 근데 이렇게 읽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버렸네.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네 라고만 읽을 수 있지만 조금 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 주제가 1번 일제강점기 시인이라는 걸 알았어. 그럼 어떻게? 내가 기다리는 거는 광복일 수 있죠. 희망 이런 걸 수도 있고요. 나는 광복을 기다리는 어떤 한 명의 사람이 될 수 있고요. 이해 갔어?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쭉 내려봐. 어디냐면은 22쪽 가보자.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이라는 시인데요. 한번 읽어볼게. 자, 샤갈의 마을에는 3월에 눈이 온대. 그래서 봄을 바라고 서 있는 사나이의 관자놀이에 새로 돋은 정맥이 바르르 떤대. 그거를 만지면서 눈은 수천 수만의 날개를 달고 쫙 내려와서 샤갈의 마을의 지붕과 굴뚝을 막 덮어. 됐어요? 이미지가 전혀 안 그려지지. 어떤 사람이 겨울에서 봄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서 있는 어떤 그 마을에 눈이 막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3월에 눈이 오면요, 샤갈의 마을에 이전 겨울 열매들이 올리브빛으로 물이 들어. 그리고 그 해에 가장 아름다운 불을 아궁이에 지핀다. 자, 이거는 뭐냐면요, 작가가 이 그림 있죠. 이 샤갈의 이 마을이라는 작품을 보고요, 시를 쓴 거야, 작가가. 이해 갔어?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공간이야? 환상 속의 공간이지. 그 환상 속의 공간에 이미지를 가지고 이 사람이 그려낸 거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고향도 아니고 자연도 아니지만 환상 속의 공간에서 내가 느낄 수 있는 따뜻함을 바탕으로 쓴 거기 때문에 이곳에 가고 싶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도 시가 쓰일 수 있다. 현대시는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쓰일 수 있는 거예요, 얘들아. 이해 갔어? 그럼 이거는 2번 주제랑 관련이 있겠지? 자, 그리고 세 번째. 아까 우리 봤던 거 있잖아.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가난하다고 해서 두려움이 없겠는가? 가난하다고 해서 그리움을 버렸겠는가? 자, 이거에서 계속 반복되는 시어가 뭐야? 두 글자? 자, 가난하다고 해서 뭘 몰라? 가난하다고 해서 이거 몰라? 가난하다고 해서 이거 버려? 아니지. 계속 반복되는 시어가 뭐야? 두 글자? 가, 난이 반복되죠. 그럼 얘의 주제는 가난이지. 그러니까 이 시의 주제는 가난인 거지. 얘는 그러니까 3번 주제인 거야. 3번 주제 뭐였어, 얘들아? 어떤 대상을 보고 자기 생각을 쓰는 거지. 응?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 하는 거냐면은 가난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 사람이 자기 시를 쓴 거야. 이해 갔어? 가난에 대해서 이 사람이 꽂혀가지고 가난이 뭐지? 이렇게 해서 계속 쓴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 귀뚜라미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24쪽 한번 가봅시다.
자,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 소리에 묻혀 내 울음 아직은 노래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매미 시즌이에요. 아직은 내 울음소리가 노래가 안 됐어. 차가운 바닥 위에 울음을 토하고 풀잎도 없고 이슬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 내가 있어 지금. 아직 매미 소리가 너무 세. 숨 막힐 것 같아. 그러나 나 여기 살아있어. 귀뚜르르 귀뚜르르 이제 타전 소리를 보내요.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내 소리가? 지금은 매미떼가 하늘을 찔러. 그러니까 내 울음소리가 뭐 때문에 안 들려 얘들아? 매미 소리 때문에 안 들려. 그 소리가 걷히고 이제 가을이 올 거야. 그 가을이 오면은 매미는 어떻게 돼요 다? 없죠? 어? 매미는 여름에 있잖아. 그치 얘들아? 어린 풀숲 위에 내려와서 뒤척거리기도 하고 계단을 타고 이 땅 밑까지 내려오는 날, 그 가을이 이 땅 밑까지 내려오는 날에 발길에 눌려 우는 내 울음도 누군가의 가슴에 실려가는 노래일 수 있을까? 어느 날 가을이 와서 매미가 사라지면은 내 울음소리도 사람들한테 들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이 시인은, 화자 말고 이 시인은 뭘 보면서 이거를 쓴 걸까? 당연히 얘들아 귀뚜라미. 그러니까 소재를 하나 잡고 그거에 대해서 시를 쓴 거야 얘들아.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이런 식으로도 시가 쓰일 수 있다. 됐죠? 그래서 세 가지 주제 다 봤다. 됐나요? 이해 안 간 거 있나요? 없어요? 질문도 없죠? 이러면은 이것까지 우리가 끝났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 해보기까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자, 신경림 시인의 동해바다 후포에서 이거를 한번 우리가 읽어볼 거예요. 친구가 원수보다 더 미워지는 날이 많다. 얘들아 잘 읽어야 돼. 티끌만한 잘못이 맷방석만하게 동산만하게 커 보이는 때가 많다. 그래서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남에게는 엄격하고 나한테는 너그러워지나 보다. 돌처럼 자라지고 굳어지나 보다. 멀리 동해바다를 내려다보며 생각한다. 널따란 바다처럼 너그러워질 수는 없을까? 깊고 짙푸른 바다처럼 감싸고 끌어안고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스스로는 억센 파도로 다스리면서 제 몸은 맵고 모진 매로 채찍질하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보자고. 다 읽었니? 이해 갔어 이 내용? 자, 친구가 원수보다 더 미워진다. 얘들아 생각해봐. 그냥 읽는 게 아니야. 그냥 읽으면 안 돼. 자, 친구가 왜 원수보다 더 미워? 그런 거 있잖아. 너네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애 있죠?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 있을 수 있잖아. 친구라고 부르기도 싫어. 걔 싫어. 이런 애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근데 그런 애보다 어떤 애가 더 미워요? 나랑 친하게 지내다가 갑자기 배신해. 그게 더 싫죠. 원래 싫은 애는 그냥 싫고 잘 지내다가 갑자기 나한테 배신해? 이게 더 싫잖아. 그런 것처럼 친구가 조금만 잘못해도 원수는 원래 마음에 안 드는 놈이니까 신경도 안 써. 근데 너가 나한테 어떻게 이래? 더 미워질 수 있지. 얘들아 이렇게 읽으면 돼요. 이렇게 이입되지?
이입독해 하는 거야. 그러면서 친구의 작은 잘못이 몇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 까먹었다. 야, 나 딴 애랑 노느라고. 이러면 어때요, 기분이? 약간 배신감 들죠? 그게 맷방석 엄청 크게야. 크게 동산만하게 무슨 산만하게 커 보일 때가 많다. 그래서 세상이 어지러울수록 남에게는 엄격해져. 너 왜 시간 약속 안 지켜? 이제 친구한테 가서 그러는 거야. 근데 너도 안 지켰잖아. 나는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로남불이죠. 그래서 돌처럼 이제 자라죠. 쪼잔해져. 그러면서 굳어져. 딱딱하게 막. 응? 남 말 안 듣고. 이해 갔어? 왜 돌 같은지 알겠어? 돌처럼 잘게 쪼개져. 쪼잔해져. 근데 또 굳어져가지고 유연하진 않아. 이해 갔어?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돼 나는? 바다처럼 살 수 없을까? 넓은 바다처럼 다 이제 안아줄 수 없을까? 깊고 짙푸른 바다처럼 감싸고 끌어안고 친구야 네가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할 수는 없을까? 스스로는 억센 파도. 내가 늦어서 미안해 이렇게. 내가 잘못했어. 내가 이거 자기 자신한테는 내가 이거 시간 늦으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서 내 몸은 맵고 모진 매로 이렇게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친구들은 그럴 수 있지 괜찮아 이렇게 할 수 없을까? 이렇게 이제 읽은 시예요. 이렇게 읽어야 돼 얘들아. 그냥 후루룩 뚝딱 읽지 말고 조금 더 맞아 그렇지 이렇게 읽어야 돼. 이해 갔어 얘들아? 됐죠? 좋아요. 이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해보자. 자, 아무도 그에게 수심을 일러준 일이 없기에 물이 얼마나 깊고 이런 걸 알려주지 않았기에 흰 나비는요 바다가 무섭지 않아요. 바다와 나비란 시예요. 바다가 무섭지 않아. 청무밭인가? 그러니까 파란색 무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는 밭인가 해서 딱 내려갔다가 이 흰 나비의 날개가요 물결에 이제 젖어요. 어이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나비는 바다를 뭐라고 생각한 거야? 응? 무밭인 줄 알고 내려갔는데 어 이거 뭐야? 하고 이제 날개가 젖어요. 그래서 공주처럼 지쳐서 돌아와요. 3월달 바다가 꽃이 피지 않아서 서글픈 나비 허리에 새파란 초생달이 시리대. 이미지가 잘 그려져야 돼. 이거는 아까는 우리가 그 내용에 좀 더 포커싱을 맞췄으면 이번에는 이미지, 그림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해보자. 자, 아무도 그한테 바다가 어떤지 알려준 적이 없으니까 나비가 이렇게 있어요. 나비가 이제 푸르륵 날아가지고 어디로 가요? 바다로 가는 거예요. 바다가 뭐 같아 보여요? 이 사람한테는? 얘한테는? 무밭으로 보여요. 해서 얘가 이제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물에 맞아요. 이렇게 쫙. 그리고 다시 나왔죠. 근데 날개가 축 처졌겠죠. 물 맞아서 얘들아. 이게 축 처져가지고 마치 공주처럼 여왕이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그지? Queen never cry잖아. 근데 얘는 공주기 때문에 이제 횡 하고 나온 거예요. 횡. 물 뚝뚝 떨어지면서. 이해 갔어? 그러면서 이 3월 달에 바다가 꽃이 피지 않아. 원래는 꽃이 어디에 피어야 돼요? 청무받침이면 폈겠죠. 응? 무에는 꽃이 폈겠죠. 아니면 풀이었으면, 이게 바다가 아니고 파란색 풀이었으면 꽃이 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으니까 원래 3월이면은 얘들아 봄에 뭐야? 봄에 시작이지. 그러면은 3월부터 슬슬 뭐가 펴? 꽃이 펴야 되는데 얘는 꽃이 왜 안 폈지? 하고 얘 내려가 본 거야. 꽃이 아직도 안 폈나? 그러니까 얘는 이제 바다가 꽃이 피길 바랬던 거지. 밭인 줄 알고. 그래서 꽃이 피지 않아서 슬퍼요. 근데 이 새파란 초생달은 뭘 수 있겠어? 초승달이 왜 허리에? 물에 젖었잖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초승달이 이렇게 막 초승달처럼 등에 막 이렇게 묻은 거예요. 아, 추워 나 이렇게 물 묻어가지고. 됐어요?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미지도 잘 그려주면은 현대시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나중에 가면은 고전 시가는 얘들아 단순히 이렇게 어렵게 너네가 이게 무슨 말이지 하는 거는 많이 없을 수 있어요. 그냥 못 읽을 뿐이지, 고전 시가는. 자, 고전 시가는 처음 한번 그냥 읽히면은 풀리고요. 현대시는요, 읽어도 이게 무슨 말이지 싶어요. 이렇게. 이해 갔어? 아, 그래서 이런 특성들이 있다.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